자, 오늘 첫날 only
Hi.
你好.
only 반딧불 투어를 마치고 이제 부킷빈탕 잘란알로.
쟤들 찍고 있습니다 지금.
잘란 알로로 왔습니다 지금.
잘란알로는 뭐 하는 곳이죠?
알로. 잘란은 뜻이 뭐죠?
잘란이 길거리,
길거리.
알로는
알로는 길거리 이름.
그래서
잘란 알로, 알로거리,
알로거리? 알로거리.
알로 Street?
알로 street.
아, 배고픕니다.
어, 아까보다는 아, 아까 어, 거긴 장난 아니었는데.
아, 아까 반대쪽으로 왔네. 우리 반 아까 우리가 왔던 반대쪽으로 왔네. 여기
아, 그래서 일로 나가가지고 맥도날드 거리로 가란 얘기지?
케이에프씨 있는 대로.
응. 나 과일을 좀 많이 먹고 싶은데.
망고.
맹고, 오늘 맹고 사냥에 좀 지금 들어가려고 합니다.
망고.
지금 우리 쪽으로 보이지만 반대쪽엔 굉장히 지금 야시장 분위기가 물씬 느끼고 있습니다.
우리가 오늘 털 곳.
두리안. 두리안이 왜 두리안이냐면은 두리가 가시야.
가지.
그래서 얘가 빼쪽빼쪽 가시처럼 생겨갖고 안은
안은 뭐야, 안.
과일?
명사, 명사형.
람부탄, 람부탄.
어, 람부탄, 두리안 다.
와, 뭐야 이거?
이게 두리안이야?
이게 두리안이야. 이거 진짜 맛있어.
맛있다고?
어, 근데 냄새가 좀 심해.
약간 명란젓 같이 생겼는데?
어.
이거 맛이 없다는데?
안에 이 씨가 이만큼, 이만한 게 들어있어. 큰 게.
아, 냄새. 어.
근데 먹으면은
어, 냄새, 냄새.
약간 썩은 내 나는데?
저 냄새가, 저 냄새가 계속 나.
냄새 난다.
망고 좀 살까 여기서?
아니야, 이, 원래 처, 처음에서 사면 안 돼.
좀, 좀 둘러보자.
어.
그 사테라고 꼬치를 여긴 다 사테라 그래.
어, 사태, 사태.
사태.
어. 그럼 사테.
저거 저거 보여줘야겠다. 잘란 알로.
어디, 어디?
알파벳.
오. 잘란, 알로.
여기 명문이고.
어? 이거 많이 익숙한.
중국, 중국이네.
오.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아직 늦은 시간에도 불구하고,
맞아. 우리도 슬슬 자리 잡아야겠다.
그러니까
아니.
약간 여기 차이나타운 아니야?
<laughs> 어, 버스킹. 말레이시아에 버스킹 있습니다. 버스킹. 버스킹.
이 새끼가 기발이가 없네.
아유, 굳이 차를 가지고 들어와.
싸가지 존나 없다 이 새끼. 이 새끼다.
<laughs>
거의 저쪽하고 거의 뷔페 뷔페 느낌으로 막 먹었는데?
아니, 아까 international 뭐 있다 그랬는데. 나시고랭. 앙트레, 앙트레나스. 앙트레나스. 아이. 사이공 Station.
한 바퀴, 한 바퀴 둘러보고 먹을까?
아, 그래. 역시
고치는 데 있으면 얘기해.
어, 지금은 좀 여유로워서 행복하다.
맞아.
역시 시장은 어디 가나 거지들이 항상 있네요.
어디, 거지, 어디?
아까 전에 돈 달라고 하는 거지 있었어.
아, 진짜? 아, 뭔가 활기가 돋는데?
그러니까 <laughs>
근데 여기서부터는 나 치기 조심해야 된다 근데.
아, 그래 그래. 너, 너, 너.
우리 우리 핸, 핸드폰도 새겨갈 수 있어.
이걸 갑자기 이렇게 탁 들고 도망가는 거 아니야?
그럼 조져야지 진짜.
그럼 진짜 갑자기 막 뭉친다니까.
워커발로 조져야지.
이게 두리안 썩은 냄새야?
약간 좀 그런 것 같아요.
어, 약간 조금 약간 하수구 냄새 같은데?
아우, 두리안 냄새. 아, 대만 갔을 때 취두부 냄새가 진짜 최악이었어. 와, 그 취두부가 두부를 썩힌 건데 그걸 먹어.
그러니까.
그 우리 그 수학여행 가서 다 먹어봐야 돼.
어.
나 먹은 기억이 없는데? 뭘 먹었었어?
아, 먹진 않았을걸?
웬만하면 다 먹어봤을 거야. 정갈꼬치가 진짜 진짜 맛대요.
왕푸싱 거리?
어, 왕푸딩.
아, 진짜 맥주 한 잔 빨고 싶다.
사때 맥주 하나 빨아야 돼.
음.
근데 과일 망고스틴 좀 망고스틴 여기 있네. 망고스틴이랑 과일도 좀 까고. 망고스틴.
왕푸싱이 뭐야?
망고스틴 약간 보라색인데 보라색 동그라미인데 거기에 약간 감 껍데기 같이 올라와 있는 거야.
어.
감 꼭다리 같이. 보면 보면 바로 알 거야.
아, 사람은 이렇게 많, 많네.
와, 사람 진짜 많습니다.
옛날에
사람이 진짜 엄청 많아요, 엄청.
와, 지금 시각 열한 시 삼십오 분인데 집에 안 가, 이 사람들.
사유 사유가
와, 두리안 썩은 내 계속 나고 있어.
아, 일단 저희 어서 이제 음식점을 추주해서 들어가시죠.
두리안이 그거야. 저기 과일의 왕이야.